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너보스 홀더님들 오늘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해주셨어요. 자, 지금 여기 있죠. 우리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 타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 클릭해 주신 게 절대로 단순한 운이 아니라요. 여러분들 계좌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곧 눈앞에 펼쳐질 거다라는 얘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그냥 제가 던지는 게 아니라 너보스 재단의 일정 여러분들 확인하고 계시죠? 자, 락업 해제 일정이 떠줬고 토큰 소각이라고 하는 일정까지 같이 떠줬어요. 이거 엄청난 초대형 호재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두 가지 겹쳤다, 이거 두 개가 같이 발표됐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좀 알아주셔야 돼요. 이게 사실 코인판에서 1년에 뭐 한 번 나올까 말까 굉장히 중요한 작전 패턴이에요. 세력 입장에서는요, 돈 안 쓰고 위쪽으로 끌고 올라가기에 너무나 좋은 황금 타이밍입니다. 무조건 올라가겠다라는 세력들의 선전포고로 저희가 이해를 해도 되고요. 세력의 작전 패턴이 완성이 됐다라는 뜻으로도 저희가 이걸 받아줘도 돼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움직일 거냐면 락업 해제 다가오기 전까지 인위적으로 이렇게 슈팅을 먼저 좀 만들어요. 자, 그러면 차트를 보고 개미들 뒤늦게 와 들어가자 하면서 들어가시겠죠. 자, 이거는 일부러 개미들 들어오게 달라붙게 만든 세력들의 미끼입니다. 그래놓고 정작 자기네들은 던질 준비하고 있거나 이미 던지고 있죠. 유유히 빠져나가는 거, 우리 모르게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냥 세력의 시나리오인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어차피 이런 흐름을 우리가 만들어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이걸 잘 타면 되는데 가장 포인트는 우리는 이 파동의 시작점 그리고 끝점만 알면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만 알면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 타이밍 싸움에서 이겨서 탈출이 가능한 거죠. 제가 장담하는데 너보스 빠른 시일 안에 승부 납니다. 그래서 제가 차트만 들여다보지 마시라, 뉴스만 보지 마시라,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뉴스나 차트는요, 이미 모든 일이 다 벌어지고 난 후에 뒷일이에요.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수급 계산이죠. 수급 계산 하나면 다 끝이 납니다. 제가 계산 다 해놨고요. 그 정답지 이미 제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차트만 들여다보지 마세요. 어차피 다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세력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 날짜 그리고 가격대 이거 싹 다 정해져 있습니다. 세력이 목표라는 바가 있죠. 그 고점이 정해져 있고 개미 털기 시작하는 변곡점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 털고 나가는 디데이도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정확한 날짜, 가격대 제 모니터에 이미 다 떠 있고요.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다가 엇박자 타지 마시고 제가 가이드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따라와 주세요. 그러면 가장 안전하게 그리고 가장 높은 곳에서 저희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유튜브에서 그냥 속 시원하게 다 말씀을 드렸죠. 숫자 다 공개를 해서 날짜 그리고 가격 이렇게 다 안내를 드렸었는데, 자, 그게 이제 규정상 제가 그럼 정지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방법을 바꿨고요. 위쪽에 여러분들 개인 연락처를 아예 오픈을 해놔 드릴게요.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제 핸드폰 번호니까 여기로 숫자 1번 너보스라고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다 정리해놓은 가격 싹 다 전달을 좀 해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세력 머리 꼭대기 위에서 매도 버튼 누르는 그 짜릿한 경험 제가 보내드린 가격으로 직접 경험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강조 계속 드리지만 정확한 날짜, 마지막 탈출 가격 정해져 있죠. 이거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그냥 문자 한 통 저한테 남겨보세요. 문자 어차피 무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망설이시는 사이에도 누군가는 이미 정보 다 받아가고 있고요. 기회라는 거 그렇게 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거 문 열리는 거 정말 한순간입니다. 여러분들 자리 잘 잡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정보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꾸 물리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그게 정보 부족 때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뉴스 다들 똑같이 많이 챙겨 보시죠. 어떤 분들 코인 마켓 캘린더도 보시고 트위터에 나오는 루머까지도 다 확인을 하시는데요. 진짜 문제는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고 활용을 하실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오늘 밤에 개발자 지갑에서 대량 물량이 바이낸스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던질 준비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경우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 거래소로 분할을 해서 매집을 분산하는 시그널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바로 표면적인 뉴스가 아니라 그 움직임의 의도를 좀 해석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 판단을 단순 감으로 때리면 절대 안 되겠죠. 차트 흐름이나 거래량 구조, 지갑 이동의 패턴 함께 보시면서 그걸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정리해 주는 사람이 바로 저 미라클 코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또 말씀을 드리자면 지갑에서 물량이 옮겨졌는데 이전에 급등했던 시점과 정확히 같은 패턴이라면요. 저는 그걸 딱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구간에서 준비가 시작될 겁니다 라는 전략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들 이런 정보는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지갑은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단위로 움직이는데 차트는 그렇게 빠르게 반영 못하죠. 뉴스는 더 늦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보고 움직이는 것도 늦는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점을 영상이 아니라 소통방이나 문자로 밖에 빠르게 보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타이밍이 지나가면 정말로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번 주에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벌써 다 나갔어요. 제가 특정 코인을 계속 지켜봤는데 개발자 지갑이 3일 연속 이상 이동을 반복을 했고요. 자, 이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 결과 저희 단기 성과를 만족스럽게 내고 좀 나와줬습니다. 그런데 이런 타이밍 뉴스에 정말로 절대 안 나오죠. 지갑을 추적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다음 주에 이 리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영상 상단에 제가 띄워놓은 이쪽으로 기적이라고, 미라클의 한국어 의미인 기적이라고 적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전달을 드릴 겁니다. 내일 영상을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또 늦게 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동이 감지됐을 때 어디서 사셔야 되고 또 어디서 이탈하셔야 되는지 그걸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숫자, 타점으로 드리는 실전 전략입니다. 자, 그럼 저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제가 매일매일 준비를 하는 건요, 지갑 이동 분석 당연하고요. 락업 해제 일정과 합병 일정도 정리를 합니다. DApp 출시 전에 매집 포인트 당연히 보고 시장 상황과 심리까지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 딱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줄 전략으로 이렇게 텍스트로 숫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예측은 이 분석만으로 안 된다라는 거 아시죠? 게다가 진짜 정보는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손을 보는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정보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면서 제가 드리는 건 단순 정보가 아니고 전략이라는 것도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보신 걸로 끝내지 마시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만들어 드릴 미라클 코인이었습니다.